영원한 거 절대 없어. 어차피 나 애 낳지. 다가와 다가와 베이비.
아니 저거 뭐야?
내가 지금까지 먹은 양꼬치.
우와, 이거 뭐야?
카메라가 담겨 이게? 말도 안 돼.
우와.
빤스 다니고 뭐 하는 거야? 무서워 죽겠어.
와.
진짜 한반도 지형 같다. 멋지게 그치? 가로마! 3시. 와, 좋다.
오, 따뜻하다.
어, 새우 패션도 입고 여기.
우미 너무 귀여워.
아우 맛있죠. 이유식을 한번 사봤어. 1박 2일 거 큐브 챙기려고 했거든? 근데 내가 소고기 큐브를 만들어야 되는 날이었던 거야 오늘이. 아 그리고 그 턱받이를 깜빡하고 안 챙겨서 이게 조금 현대적인 느낌으로 한번 해석해봤어. 엄마 맛있어? 어때? <gasps> 어. 이거 엄마 말고 다른 사람이 만든 이유식이야.
우미가 진짜 차를 잘 탄다. 은지 닮았나 봐. 은지처럼 그냥 차 타자마자 자던데.
네 얼굴? 아?
내 얼굴이 왜 나와?
못생겼으니까.
나 영월 처음 가봐.
나도.
우리 3주년 여행이잖아.
영원한 사랑. 우리의 영원한 사랑. 영원한 거 절대 없어. 꺼져.
이유식을 안 먹어?
안 먹어.
은지가 만든 게 맛있는 건가 봐.
와, 얘 지금 나한테 밥하라고 지금 시위하는 거 아니야? 나 4개나 샀단 말이야.
어? 먹으려고 하는데?
먹을 거야? 어머, 밀당의 귀재. 어, 나 놀리는 거 같아. 애기 춥다고 똥을 하루 종일 싸냐? 뭐 구렁이 만드니?
엄마, 시골 소녀 같아.
자기소개 잘 들었고요. 문 닫고.
와우. 우와. <laughs>
따뜻하게 입었어요. 되게 운치 있다 여기.
약간 가을 날씨 같아 지금.
이거 왜 이렇게 묶어놨을까? 우리가 손수대가 부서지는 건 아니겠지? 왜 끈으로 묶어놨을까? <laughs> 어, 무서워.
영월 좋구만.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어차피 나 애 낳지. 어?
응?
섭다리 나온다. 운치 있지. 여기를 와보고 싶었어. 여기 1박 2일에도 나오고. 나는 약간 이런 느낌이 좋아. 약간 예전에 내가 한복 입고 어린 시절 동네 사람들한테 이렇게 저렇게 예쁘다 귀엽다 칭찬받으면서 살던 그런 어린 시절이 떠올라. 아마 그때 우리 왕이 세종대왕이었나? 가나다라 맙사.
어이 바바리걸 같이 가.
와. 아. 흔들려.
이거 다리가 느낌이 이상한데?
어, 이거 흔들려. 흔들린다고. 아, 살 좀 빼고 올걸. 나 때문인가?
이거 느낌이 진짜 신기하다. 무슨 약간 출렁다리 같기도 하고. 오, 야, 뭐야 이거. 와, 은지 여기 산 봐봐. 왜 이렇게 흔들어 또. 은지가 오니까 은지가. 아, 저게 나무로 돼 있었네.
이게 사람들이 만든 다리래.
진짜?
섭나무로. 그래서 섭다리인 거야.
그런 지식은 어디서 알았어?
섭섭하다.
우리도 저런 다리 하나 만들어 볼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사랑의 징검다리 이런 거.
왜 건너가고 싶어? 다른 데로? 원해? 괜찮아. 우미만 나 줘. 가고 싶은데 다 가.
엄마, 아빠 없어도 괜찮아?
네 아빠 애초에 있는지도 몰랐는걸요? 호호호.
<laughs> 우와.
<laughs> 저 뭐야?
씹다방? 아, 섭다방.
씹다방은 어디서 나온 거야?
네 얼굴 씹던 껌. 근데 바깥에서 문을 잠그는 신기한 여자네?
우와, 이게 뭐야?
오.
은지, 여기 예약해야 돼.
응?
너 지금 무단 침입했어.
이리 오너라.
와, 이거 진짜 높다. 어, 은지, 나무가 흔들려. 내려와야 될 것 같아. 나무가 흔들려. 다리가 어떻게 이렇게 흔들거리지? 은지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진동이 더 심해.
다가와, 다가와, 베이비.
우와, 이런 길가에 예쁜 카페가 있네?
내 머리. 이거 따뜻한 거야? 영 따뜻해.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신기한가 봐, 이 카페가. 아, 근데 카페가 진짜 예뻐. 카페가 너무 예쁜 것 같아.
나? 엄마, 엄마 예뻐?
<laughs> 외면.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우미 팔았어, 종태. 우미 잘 가, 안녕. <laughs> 여자의 기적. 에. 빠빠이. 난 블루 레모네이드. 종태 뭐야 이거? 오이에이드? 피클에이드? 우리 지켜보는 거 같지? 우미예요. 어? <laughs> 아, 이거 너무 신기하고 예쁘다.
아니, 저거 뭐야?
알려줄게.
뭔데?
내가 지금까지 먹은 양꼬치.
오, 이게 뭐 하는 데야 여기 도대체?
딱 보아하니 봐봐, 파이프가 다 잘려있잖아, 종태. 사람들이 여기 앉아서 방귀 끼면서 음악을 연주하는 거지.
응.
뿡뿡뿡뿡뿡 뿌르뿌르 뿡뿡뿡. 우미가 잘 안 보이지? 엄마가 엉덩이로 리코더 부는 거 보여줄게. 뿡뿡뿡뿡뿡 뿡뿡뿡.
우와, 아주 신비로운 곳이네.
우와, 진짜 여기도 또 옆에서 다 이렇게 멋있게 정신병원처럼 멋있다.
정신.
멋있다, 진짜 그치?
아, 이게 뭐야?
근데 진짜 멋있다, 종태. 후레쉬가 자동으로 켜졌어?
어, 눈이 왜 이래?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목성.
아, 이게 목성이야?
어.
아, 이게 나무모.
근데 카메라에 다 담겨 이게?
저거 약간 은지의 똥구멍 같아. 아니, 여기 무슨, 여기 한국 아닌 것 같아. <laughs> 대박이다. 이거 뭐야, 여기 어디야?
헉, 대박. 어머, 여기 봐. 너무 멋지지?
와,
우와, 근데 진짜 종태 여기 예술이다. 우와, 우와, 여기 봐. 와, 진짜 멋지다.
와, 진짜 이거 뭐야?
말도 안 돼.
우와, 저게 뭐야? 영화 같아, 영화. 우미 옷 색깔이랑 깔맞춤이네? 우미 약간 지금 당황한 것 같아.
우와, 진짜 말도 안 돼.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은지 마라탕 먹다가 쏟은 그런 느낌?
마라탕에 비교하냐, 이 아름다운 꽃들을.
이거 뭐야? 아, 이거 신기한 게 너무 많다.
우와, 종태 저 뒤에서 우리 찍어볼래?
안녕.
<laughs> 나 너무 좋아, 종태.
<laughs>
뭔가 깜짝이야. 빤스 다니고 뭐 하는 거야? 진짜 쑥스럽게. 아저씨, 빤스 입으세요. 진짜 날씨 추워요. 무서워 죽겠어. 여러분 여기 꼭 오세요.
어?
여기 너무 좋아요. 저 아저씨 말고 여기에 서시면 마리오네트가 작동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게 되게 독특하다.
이거 좀 무서운데?
아, 막 움직이네? 가만히 있던 애들이? 얘네도 움직일라나?
어머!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재밌는데? 저 아저씨 저기 있어.
아유 진짜 무서워 죽겠네. 쫓아올 것 같아. 빤스 좀 입혀.
<laughs> 아니, 영월에 이런 곳이 있네.
아 너무 좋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아. 여러분 여기 꼭 오세요. 여기 이름 뭐였지?
와이파크?
네, Y2K.
Y2K?
붉은 달 와이파크.
젊은 달 와이파크. 와, 진짜 이 끝도 없는 길 뭐야?
뭐랄까 우리는 인생이랄까?
우리는 인생?
우리들의 인생. 뭔가 마라탕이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야. 마라탕을 안 먹었는데 계속 빨간 것만 보니까.
근데 왜 거꾸로 가?
우미 얼굴 보여주려고. 다들 우미 보고 싶어 하잖아.
움리둥절. 우와, 아니 이게 뭐야?
치밀 유방.
어?
치밀 유방.
치밀 유방?
젖 조직이 이렇게 치밀하면은 젖이 잘 뭉치고 아프거든. 그래서 이게 젖이 탱탱하고 딱딱해져. 치밀 유방을 표현한 것 같아. 유방 조직이 치밀한 그걸 치밀 유방이라고 해. 모유수유 열정을 담은 그런 작품이 아닐까?
우와, 뭐야 이게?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여기 여러분 여기 꼭 와야 될 것 같아.
몇 번 말하는 거야? <laughs> 여러분 와야 된다고.
당장 지금 출발해.
이상한 나라의 왕국의 공주 같아.
이상한 나라의 왕국의 공주 이왕공. 롯데 빼빼로에서 체리맛 빼빼로를 낸다면 이런 느낌일까? 그 영월군청에서 숙박비 일부 지원해주는 사업하고 있거든. 나도 신청했어. 내가 신청했어. 그게 숙박비 10만 원 이상일 때 얼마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 여러분 지금 당장 영월군청 홈페이지 가서 마비시킵시다. 아. 어? 저기 좀 봐.
우미 춤추고 있어? 뭐해?
아 여드름 짜잖아.
민망해?
그럼 뭐 당당하겠어? 여드름 짜는 게?
부끄러워?
부끄럽겠어? 여드름 짜는 게?
뭔 소리야? 손으로 따면 안 돼.
발로 짜? 어떻게 짜? 넌 발로 짜니? 대단하다.
아니 그거를 그렇게 옮겨도 돼?
아니 소파를 내가 드는 거는 좀 그렇잖아.
아니 여기서 고기 구워 먹어도 되겠어.
고기가 없는데 고기를 어떻게 꺼먹어?
고기 먹고 싶어? 어, 은지 거 아니야 저거? 신기하다.
쏟을까봐 무서워. 물론 내가.
어때 로보트가 만들어준 아이스 아메리카노? 와, 이거 진짜 산이 엄청나다. 이게 완택산이래, 완택산.
한참 부스러지던 종태 발톱 무좀처럼 생겼네. 왜 이렇게 익숙하다 익숙하다 했더니 저 딱 그 발톱 무좀 그거잖아. 결이. 저 색깔 변하고 썩은 거. 종태는 실제로 썩었었지. 거의 시체였다고 봐야지. 썩고 있었잖아. 자기 발이 썩고 있는 줄도 모르고 어디서 이제 구린내가 난다. 음식물이 썩은 것 같다. 본인 발이었지.
진짜 내 발톱 무좀 같네.
공기도 너무 좋고 운전 실력이 별로 좋지 않다 이런 분들 오면 좋을 것 같아. 운전 연수하기도 좋은 것 같아.
너 운전 못하잖아.
운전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야. 죽을까 봐.
와.
진짜 한반도 지형 같다. 멋지게, 그치? <laughs> 밑에 얼음도 싹 얼어있다고. 김연아 선수가 탁 와가지고 영월안가 절대 없어 하면 이제 영월 게임 끝. 우미가 너무 귀여워. 우미 찍어주면 안 돼? 에이 귀여워. 계란 후라이.
우리 3주년 영월여행 어땠어?
너무 좋았어. 아 근데 벌써 세 번째 결혼기념일을 우미가 함께 한다는 게 너무 감격스럽다.
나를 낳았어?
우마, 영월이 사랑해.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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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지구독 해주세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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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지구독 해주세요.